어, 우.
음, 어, 끝!
어, 우리 소 코끼리. 어, 부, 끝. <laughs> 짧네.
들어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진서가 해봐. 자, 진서야. 자, 우리 도현은 고양이. 이야, 아, 귀여워. 영이. <laughs> 진서도 한번 해보자. 코끼리. 부, 부. 자, 우리 진서는 개구리. 꽉꽉꽉 꽉꽉 꽉. 아, 진서가 할까? 어디 갔나? 개굴. 개굴. 아이고, 거기 들어갔어. 어이, 얼굴이 썩 나와. 개굴. 진서 아빠 봐. 개굴, 개굴. <laughs> 아이고, 개굴, 개굴. 다람쥐. 얼굴 여기 봐야지. 아빠 봐. 아빠 봐. 다람쥐. 이.